저기, 정말로 괜찮아?
괜찮아.
그래. 하지만 둘뿐이라니. 싫은 건 아닌데 하지만.
나는 호노카를 집에 불렀다. 히나타에겐 말하지 않았다. 부모님은 외출이라 둘뿐이다. 왠지 좋은 분위기가 되어서 나는 호노카를 침대로 넘어뜨렸다.
아, 바보. 뭐 하는 거야? 아, 정말 그만하라고. 죽고 싶어?
사실은 상냥하면서
아, 아니거든? 아, 딱히 조금 부끄러울 뿐이야.
치마를 벗긴다.
뭔데? 아, 하얀색이라 미안하네. 너 지금 바보라고 생각하고 있지? 야타로는 변태. 정말이지. 뭔데 그 눈은? 아, 할 거면 빨리 하라고.
캐미솔을 벗긴다.
응.
창피해. 내가 이런 짓 하는 거 처음이야. 어떻게 하면 돼?
괜찮아.
야타로 상냥하게 하라고. 안 그러면 날려버릴 거니까.
브래지어를 벗긴다.
로, 타로, 저기, 야타루군! 일어나, 야타루군! 아, 정말이지. 겨우 일어났네. 좋은 아침이야. 가위에 눌렸는데 무서운 꿈 꿨어? 아니면 야한 꿈 꿨어? 그게, 봐, 그거. 야타루군은 변태.
어째서 내 방에?
정말 도망칠 생각이야? 오늘은 나랑 같이 데이트하기로 약속했잖아. 너무 늦길래 와본 거야.
아침인가? 그래.
지금까지 그냥 꿈을 꾼 것이다. 나는 길고 긴 악몽을 꾼 것이다. 히나타는 전화 같은 건 하지 않았다. 나와 호노카랑 즐거운 여름을 보냈었다. 그렇게 나는 분명 히나타에게 마음을 전했겠지. 나는 히나타와 사귀고 있었다. 히나타와 이어지는 운명이었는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그렇다. 이게 현실이다.
저기, 야타르군. 아침 키스 할래?
호노카는?
왜 그래? 뭔가 말했어? 응? 야타로군, 호노카가 좋은 거야? 싫은데, 그건 착각이야. 야타로군은 히나타의 왕자님이라고. 호노카 같은 거 좋아할 리가 없어. 왜냐면 어렸을 때 약속했잖아. 더 이상, 더 이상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아. 흐흐. 그러니까 야타로군, 히나타만을 봐줘.
히나타의 얼굴이 나에게 다가온다. 입술이 닿는 그 순간이었다. 내 눈에 희미하게 비친 것은 히나타의 뒤에는 호노카가 죽어있어.
야타로군, 도망치는 거야?
나는 깨달았다. 현실 도피를 하고 있던 나는 결국 진짜 세계에 당면하게 되었다. 나는 전력으로 달렸다. 빨리 이곳을 떠나야 해.
<laughs> 역시 도망치는 거구나.
히나타가 칼을 들고 쫓아온다. 히나타에게 잡힌다면 끝이다. 분명 끝이다. 이건 현실인가? 좋지 않은 일이 일어나고 있다. 일어나 버렸다. 그저 달린다. 발을 멈추면 끝난다. 나는 달린다. 그래. 너무나도 갑작스러워서 혼란스럽다. 나는 아까까지 호노카와 함께
저기 야타로군, 누가 더 빠른지 시합해볼까? 어때? <laughs> 야타로군을 잡는 놀이 즐겁네. 저기, 듣고 있어?
집을 나와 달린다. 길을 달린다. 숲을, 계곡을 지나간다. 나는 어째서인지 점점 인기척이 없는 곳으로 몰리는 듯한 그런 기분이다. 나는 이렇게 숨까지 막히면서 전력으로 달리고 있는데 히나타는 멀쩡하게 숨을 쉬고 있다. 어째서일까? 하지만 지금은 그런 걸 생각할 때가... 아! 나는 다리가 뒤엉켜 한심하게 쓰러졌다.
에헤. 야타로군 잡았다. 이제 도망칠 수 없다구.
나는 도망치고 싶었다. 하지만 다리가 움직이지 않는다. 움츠려져서 떨려서 설 수조차 없다.
<laughs> 무도회에 어서와, 야타로군. 어라라? 아직도 도망칠 생각이야? 이젠 그만 포기하는 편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서로를 위하지 못한다고. 12시 종이 울리면 제대로 집으로 돌려보내줄 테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러니까 특별히 이제 도망칠 수 없게끔 해줄 테니까 일단은 오른쪽 다리부터. 굉장히 역시 써는 맛이 있어. 에헤. 그럼 다음은 왼쪽 다리. 아, 이거? 히나타의 애도야. 마사무네라고 해. 사이좋게 지내죠. 집에 있어서 조금 호신용으로 가져와봤어. 가짜인 줄 알았는데 제대로 베이는 칼이었어. 저기 저기 히나타 집에는 혹시 엄청난 곳일지도 몰라. 이거 일본도라는 거지? 일본도는 엄청나게 써는 맛이 좋다는데 소문이 진짜였어. 아, 맞다. 히나타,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인간은 손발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지? 야타로군은 들어본 적 있어?
한번 실험해볼까? 괜찮아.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다구. 야타로군의 손발이 없다면 히나타가 대신 뭐든지 해줄게. 그럼 할게. 하나, 둘. 어라? 뭔가 딱딱한 게 있어서 잘 잘리지가 않네. 아, 뭐야. 이거 뼈잖아. 단순한 뼈야. 이상하네. <laughs>
뭐지? 이런 상냥한 얼굴을 한 천사와도 같은 소녀가 이런 짓을 하는 건가?
어째서려나? 어째서 이렇게 된 걸까? 으흐. 어차피 야타로군은 이게 끝나면 나도 쓰레기통에 버려버릴 거잖아. 알고 있다구. 히나타는 뭐든지 알 수 있어. 안다구. 너에 대해서 계속 보고 있었으니까. 저기, 그렇지. 이런 건 불합리하지. 하지만 선택한 건 야타로군이니까. 역시 야타로군은 히나타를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되었어. 저기, 히나타에게 인형을 주지 않으면 안 된다고. 호노카 같은 거에게 줘버렸으니까. 야타로군이 나쁜 거야. 야타로군이 나쁘다고 생각해. 아, 저기 맞다. 처음부터 다시 하자. 히나타가 뭘 말하는 건지 알고 있어.
이 세계는 환상이니까 만들어진 거니까 몇 번이나 다시 할 수 있어. 그치? 자, 마법을 풀기 전에 왕자님, 신데렐라는 제일 마지막에 행복한 결말을 맞이해. 영원히, 영원히 왕자님과 함께라고. <laughs> 다시 시작이다. 갔다 와라. 이별이네, 야타로군. 훌쩍. 야타로군도 외롭다고 생각해 줄 거야? 고마워. 뭐? 결혼? 그런, 아직 우리들은 초등학생이잖아. 조금 빠르지 않을까? 에이, 하지만 기뻐, 야타로군. 정말 좋아. 약속이야. 반드시 약속이야. 잊지 마. 그럼 또 만나자. 건강해야 해.
그리운 꿈이다. 어째서 지금이 돼서야 이런 걸 떠올리는 걸까? 미안, 히나타. 미안.
자, 엔딩 두 번째 신데렐라의 어둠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엔딩으로 보도록 할게요.